인사이트 석태진 기자. 평창 동계 올림픽 쇼트트랙 국가대표팀 김아랑 선수가 팬들을 위해 깜찍한 노래 실력을 뽐냈다. 이십일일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에서는 제이십삼 회 코카-콜라 체육대상이 진행됐다. 시상식에는 온 국민에게 짜릿한 감동을 선사했던 평창 동계 올림픽 국가대표팀을 비롯한 많은 선수들이 참여해 자리를 빛냈다. 이날 최우수 선수상, 특별상 등 총 아홉 개 부문 가운데 클린 스포츠상은 여자 쇼트트랙 삼천 미터 계주에서 환상의 팀워크로 금메달을 획득한 여자 쇼트트랙 대표팀에게 돌아갔다. 무대에 오른 여자 쇼트트랙 대표팀은 당시 금메달 획득 후 선보였던 귀여운 엉덩이 밀어주기 세리머니를 선보이며 시상식장에 큰 웃음을 선사했다. 이어 여자 쇼트트랙 대표팀의 맏언니인 김아랑 선수가 무대에 올라 팬들을 위해 여성 듀오 볼빨간 사춘기 노래 썸 탈거야를 라이브로 선보였다. 평소 빙판 위의 모습과는 달리 여성스러움이 돋보이는 의상을 입은 김아랑 선수는 수준급의 노래 실력을 뽐내며 많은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수준급의 실력으로 노래를 이어나가던 김아랑 선수는 많은 선수들과 팬들 앞에서 결국 부끄러움을 참지 못하고 웃음을 터뜨렸다. 노래를 중단하고 돌아선 김아랑 선수는 부끄러운 듯 손바닥으로 얼굴을 가린 채 고개를 푹 숙여 시상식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미소천사 김아랑 선수가 수준급 노래 실력으로 열창한 볼빨간 사춘기의 썸 탈거야를 영상으로 만나보자. 사진 제공 더 팩트.